자, 이번 수업은 통합과학 생명 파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OX 테이블 문제의 풀이법에 대해 알아보자. 예제 문제를 보면 표 일에서는 세포소기관 A, B, C가 특징 가, 나, 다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주어지고 표 이에서는 특징들이 순서 없이 나열되어 있다. A, B, C는 핵, 골지체, 마이토콘드리아 중 하나이고 특징으로는 이중막 구조로 되어 있는지, 에너지를 생산하는 세포소기관인지, 동물세포에 존재하는 세포소기관인지가 주어져 있다. 이런 OX 테이블 문제에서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순서와 상관없이 임시 테이블을 만들고 이 임시 테이블에서 OX 패턴을 분석하면 쉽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 먼저 세포소기관을 핵, 골지체, 마이토콘드리아 순으로 나열하고 특징을 이중막 구조로 되어 있는지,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인지, 동물세포에 존재하는 기관인지 순으로 나열한다. 다음에는 세포소기관의 특징을 오엑스로 표시한다. 핵은 이중막 구조이므로 O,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은 아니므로 X, 동물세포에 존재하므로 O이고, 골지체는 단일막 구조이고 에너지를 생산하지 않지만 동물세포에는 존재하므로 엑스엑스오, 마이토콘드리아는 이중막이고 세포호흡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며 동물세포에도 존재하므로 오오오이다. 이제 OX 패턴을 분석해보자. 가로줄과 세로줄에서 모두 O만 세 개 존재하는 줄이 한 줄이고 O가 두 개, X가 한 개 존재하는 줄 한 줄, 그리고 O 한 개, X 두 개인 줄 한 줄이며 각 패턴에 따라 세포소 기관이나 특징을 연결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가로줄이 모두 O인 세포소 기관은 마이토콘드리아이다 라는 식이다. 문제의 표 일로 돌아와서 모두 X인 가로줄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A는 O이고 모두 O인 가로줄이 존재해야 하므로 물음표도 O이다. 그리고 O가 두 개 있는 가로줄이 존재해야 하므로 B 역시 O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가로줄이 모두 O인 세포소기관은 마이토콘드리아, O가 두 개인 세포소기관은 핵, O가 한 개인 세포소기관은 골지체이며 세로줄이 모두 O인 특징은 동물세포에 존재하는가 이고 두 개가 O인 것은 이중막 구조로 되어 있는가 이며 한 개만 O인 것은 에너지를 생산하는가에 해당한다. 자, 이제 주어진 보기를 해결해보자. A는 골지체이므로 기역은 틀린 보기이고 A와 B는 모두 O이므로 니은은 맞는 보기, 나에 해당하는 특징은 동물세포에 존재하는가 이므로 디귿은 틀린 보기이다. 따라서 정답은 니은이다.